아, 아름아, 화살이 터지려고 하고 있어.
두두두두 막 이런 소리 들려.
두두두?
아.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아! 빨리 빨리 아름아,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하나, 둘, 셋. 야!
아름아, 빨리 올라가야 돼.
어, 여기 어디야?
아, 너 때문에 나 아까 허리 부러졌어. 아, 진짜.
괜찮아, 붙이면 되지. 가가 백나가.
백현!
아름이.
빨리 가자.
가자.
여기를 지나면 이제부터 용암이 나오는 거야. 달려!
어? 안 나오는데 오빠?
뭐야, 지하철. 오!
나오기 시작했어, 나오기 시작했어.
난 아직까지, 난 아직 치킨이 되고 싶지 않아요.
오빠, 오빠 난 안 될 것 같아.
그래, 넌 안 될 것 같아. 빨리 그냥 지금부터 포기하고 토끼고기 되렴.
아, 안 돼! 그럴 수 없어.
가자.
저 먼저 지나갑니다.
우리 예. 한번 떨어지면은 그 끝이야.
어? 난 여기로 간다.
어어어. 오, 그 초고수만 갈 수 있다는 월혹 핫 핫 핫 핫 핫.
이야! 뛰어!
하, 나 왔다.
갔어, 오빠? 아, 어쩔 수 없어.
어.
난 여기로 가야겠다.
오빠 기다려.
빨리 와, 빨리 와. 너 때문에 내가 기다리고 있잖아. 하고 있다고. No jump zone이야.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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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오, 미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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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
오, 미끄러 미끄러. 오,
떨어져라요, 떨어져라요.
차 들어가고.
오.
자, 그러면 야.
깜짝이야!
아, 뭐해? 아름이가 용암에 녹아버렸어.
아, 오빠!
아, 빨리 와.
알았어.
빨리 달려.
알았어.
빨리 달려. 야, 아름아, 떨어지지 말라고.
아, 벌써 양, 용암이 이만큼이나 올라왔네.
그래. 아, 빨리 와, 빨리 와.
아, 알겠어.
얘들아, 빨리 가자.
우리 비엔나들, 되게 비엔나들이 되기 싫으면 빨리 가!
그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리도.
뭐야, 어, 뭐야, 이거 움직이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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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움직인다. 아, 이거 떨어지고. 어, 뭐야?
어, 어 뭐야.
응?
앉아.
어, 아, 아, 빨리 가야 돼.
아, 힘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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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가 자꾸 붙어요.
야!
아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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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좋았어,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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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야, 우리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오 초 동안 서 있게 하자.
가위바위보!
보!
아, 예!
하나, 일, 이, 삼.
아, 내가 세야지, 오빠.
어, 어, 알았어. 빨리 세!
안 돼.
아, 빨리 세! 죽어!
둘, 셋,
어, 빨리! 아름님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넷, 다섯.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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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기 싫어, 죽기 싫어.
아! 여기 열쇠를 찾으래, 오빠.
열쇠를 찾으라고?
어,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이거 완전 어려워.
어, 아, 뭐야.
대박이야.
오, 빨리, 빨리 열쇠 찾아.
어, 열쇠 찾았다. 열쇠 찾았다.
어, 찾았다, 찾았다. 어디로 가는 거야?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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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Come on, come on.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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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쪽으로 가는 거야? 어디로 가는 거야?
어, 여기, 여기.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어디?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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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어, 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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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달려! 아, 달려!
아, 아, 아니야, 죽었다. 아, 아,
오빠, 할 수 있어, 오빠!
어떻게 해?
화이팅!
안녕 안녕. 에, 가자 빨리. 우와.
벌써 두 번이나 타 죽은 기억이 있지만.
아, 아니야, 우리 꿈꾼 거야. 그거 꿈꾼 거야. 모르겠지만.
어, 야, 뭐, 지금 코 앞까지 따라왔어.
어, 안 돼. 또 죽으면 안 돼. 또 죽으면 안 돼.
만만히 볼 게 아니었어.
어, 은근 빠른데, 용암이?
오, 페어리 잡아.
페어리. 아, 안 돼!
어, 뭐야, 뭐야, 뭐야.
여기, 여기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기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기로 가는 거 맞아?
어, 여기 길 아닌데? 어, 뭐야?
크!
그럼 어디?
어떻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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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아니라 저긴가 봐.
여기 어디? 뭐 어디?
아! 그 아래, 아래.
아! 뭐야? 어디가 길이었어?
아, 저 아래로 가는 거였어, 아래로.
이제 이번에 진짜 죽으면 우린 사람이 아니야.
아, 그래, 그래. 우리는 역시 사람이 아니야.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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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오, 이거 아파, 아파, 아파.
아, 뭐야?
빨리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안 떨어지는 것도 정말 중요하다고.
아, 맞아, 한번 떨어지면 끝장이야.
어.
오, 와, 가래떡이다.
오. 오, 맵이 되게 신기하게 돼 있네.
그러게. 오빠, 우리 이거 깰 수 있을까?
글쎄, 못 깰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하지만 아직 멀리 있어.
<laughs> 용암은 저 밑에 있다.
오케이, 알겠다. 우린 살 수 있다. 아직 한참이나 올라가야 되는 거 무슨 조그만 있는.
아, 뭐야? 아, 아, 아!
뭐야? 아! 야! 야! 가자.
어, 이거 너무 어려운데? 헤, 얼리 점프.
페어리 점프.
헤, 얼리 점프.
페어리 점프.
어, 오빠 여기 떨어져.
떨어진다고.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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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조심해야 돼.
여기?
잘못, 어, 잘못하면 떨어져.
왜 왜? 에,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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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주먹 구멍이었어.
에, 에, 가자. 조심해, 조심해. 와!
오빠 죽었어?
아니, 안 죽었어 아직. 달려.
아, 나 안 죽었으면 됐어.
나 올라가고 있어, 아름아. 빨리 올라가.
알겠어.
진짜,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름아 어디 갔어? 죽었어? 빨리 올라와, 빨리 올라와.
심쿵해. 랄랄랄랄.
어허, 아름이가 위에 있다. 보인다, 보여. 어딜 밟으면 안 돼.
여기 땅바닥 밟으면 안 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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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어, 저거 저거. 아, 네, 내가 떨어진다 그랬잖아.
아, 뭐야!
아, 나 먼저 갈 거야.
아, 일단
어, 오빠 여기 큰일 났다.
왜?
오빠 지금 빨리 와야 돼. 열쇠 네 개를 얻어야 돼.
네 개?
어, 큰일 났다. 오빠 죽었다.
어디서 밟아야 돼, 여기?
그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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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쿵. 어, 그렇게, 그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좋았어, 좋았어. 이제 열쇠 다 얻어야 돼.
열쇠를 얻어야 된다고?
응. 지금 그렇게 빨랑빨랑해, 빨랑빨랑.
아, <laughs> 여기 잠깐만.
놀고 있을 때가 아니야.
네, 알겠습니다. 열쇠, 열쇠, 열쇠 주세요. 열쇠 어딨어? 왜 이렇게 다 깊숙하게 있어?
<laughs>
두 개째 먹었고.
어,
어, 빨리 빨리 찾아, 아름아. 어, 왜, 꺼, 왜 갑자기 검해졌어?
알았어. 몰라.
어, 뭐야?
<laughs> 왜, 왜, 왜 죽었어?
어? 점점 검해, 점점 검해졌어.
어, 그래. 어, 떨어졌어!
아, 뭐야?
뭐야, 오빠! 아니.
아, 이거 어렵네.
됐지, 아름아?
어, 가자!
가자!
뭐, 어, 가는 거야.
오, 네 개!
야, 위로 올라가!
야! 위로 올라가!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이거 뭐야, 양갈래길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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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왼쪽, 왼쪽, 왼쪽!
어, 왼쪽, 왼쪽.
건풍기 누르면서 가기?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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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왜요, 왜요? 아니야, 갈 수 있어.
랄랄랄랄랄랄랄랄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오빠, 오빠.
아, 오, 떨어져, 떨어져. 오!
오빠, 떨어지면 안 돼.
안 돼, 안 돼.
떨어져, 떨어져.
오.
어, 어, 와, 나 도착. 이거 뭐야?
여긴 뭐고 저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오빠, 이거 어떻게 지나가?
아, 이거 어떻게 지나가?
잠깐만. 하나, 둘, 셋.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오빠, 스프링 있어.
야! 야! 어?
어?
여기 뭐야, 여기. 우리에겐 스프링이 있다, 아름아.
어, 맞아. 간다!
스프링!
<laughs> 스프링의 힘! 원, 원킬이라고?
One kill이야? 스프링의 힘.
아, 아니, 끝으로 가면 되네. 끝으로.
어, 아, 끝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스프링의 힘! 오케이, 성.
뻥이야! 죽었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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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죽었어?
아, 마지막에 죽었어.
어, 뭐야, 이거 어떻게 가요?
오빠, 오빠 화이팅.
겁나 어렵네. 스프링의 힘! 스프링의 힘! 스프링의 힘! 척!
뭐야?
뭐야, 이거.
이제 끝난 거야?
아, 끝났다!
끝났어?
어.
와! 그래도 오빠랑 또 깨서 정말 다행이야.
이렇게 용암에서 탈출하기 오빠는 성공! 자, 오늘 이렇게 용암 타워를 해보았습니다. 정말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도 해보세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면서 안녕!